그리스의 수학자 아리스토텔레스. 그가 제시한 아리스토텔레스 바퀴 문제. 중심을 O로 하는 두 개의 동심원을 일 회전시킬 때 점 A와 B는 각각 A', B'으로 굴러갑니다. 이때 파란색 두 선분의 길이가 같습니다. 그렇다면 반지름이 다른 두 원의 둘레의 길이가 같을까요? 왜 이런 모순이 생길까요? 첫 번째, 이 두 원이 확실하게 한 바퀴 굴렀을까요? 두 번째, 작은 원이 굴러간 길이가 실제 사 파이일까요? 두 원을 같은 방법으로 굴린다면 원의 둘레만큼 한 바퀴 구릅니다. 하지만 두 원의 중심을 일치시키면 굴러간 길이는 달라지게 됩니다. 이 경우 작은 원이 굴러간 거리는 사 파이입니다. 세 번째, 굴러간 길이는 원의 둘레일까요? 다음 두 선분의 길이는 서로 다르지만 긴 선분과 짧은 선분 위의 모든 점들은 일 대일 대응 관계를 갖습니다. 마찬가지로 원의 중심이 O로 같은 두 동심원들의 점들은 일 대일 대응 관계를 갖습니다. 따로 굴러가면 원의 둘레만큼 구르지만 원의 중심에 일치시켜 구르면 작은 원은 원의 둘레보다 더 늘어나서 구르게 되는 것입니다. 즉, 추가적인 움직임이 더 생깁니다. 따라서 작은 원이 굴러간 거리는 원의 둘레가 아닙니다. 다음을 통해 두 점의 자취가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리스토텔레스의 바퀴에 대해서 조금 아셨나요? 감사합니다.